에랑 에서는 여기 장소예요. 이 名词是 장소예요. 그쵸? 장소. 장소자 에, 에서야. 오케이? 中文的意思是在，英文是 at，或者是 in이에요. 여기까지는 上次学过. 자, 똑같은데 差在哪里的. 이건 중요해요. 差在哪里. 에는요, 얘는 搭配的动词是什么呢? 있다. 다음에 없다. 다음에 가다, 然后呢 오다예요. 있다는 在야, 存在的在야. 오케이? 여러분, 얘 原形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있다는 加 아요, 어요 的话变成怎么样？ 있어요야. 그치? 얘는 있어요고. 얘는 없다는 없어요고. 가다는 가요. 오다는 와요요. 이거는 上次学过. 오케이? 그런데 자, 에 搭配的动词是什么呢？ 있다, 없다, 가다, 오다요. 除了 있다, 없다, 가다, 然后呢 오다 以外，听懂吗？除了什么什么以外的话 뭐야? 用是 에서요. 이해했어요? 这比较简单呀. 다시 예를 들어 집에 가요야. 回家지. 去家 뭐야? 回家. 근데 집에서 가요 하면 안 돼요. 听得懂吗？ 에搭配的动词是뭐야？在不在来， 그다음에 去来， 오케이? 在不在 뭐야? 去来잖아. 除了这个以外是用是什么呢？ 에서야. 그러면 봐봐. 선생님 不行的呢怎么用？예를 들어 집에서 TV를 봐요. 이거는 돼. 왜? 여기 动词가 뭐야? 보다잖아. 보다 是什么呢？看. 얘니 동사가 1, 2, 3, 4不是这个范围里面的话用是 에서요. 다시 보다는 不是 있다, 不是 없다, 不是 가다, 不是 오다야. 就是看이잖아. 그래서 用是什么呢？ 에서야. 在家里 뭐야? 看电视야.